엄마 천둥 엄마 머리에서 구름이 먹구름이 와서 천구름 두 개 남았어. 어, 음, 음. 놀러 왔어요. 하늘을 보니까 좋다. 헤. 음. 형아, 저기 카메라맨 있어, 카메라맨. 응. 음. 깨비랑 같이 찍어주라. 들어가라는데? 오, 동물 탐험하는 것 같다. 그치? 들어가 볼까?
어른이 아빠 이거 왕이야?
족장이라는데?
족장.
음.
뭐라는 거지? 나무. 우와 이거 차, 나무 참 이거 돌 참치창 아니야?
오!
참치창? 와 대박이야.
오!
이거 칼이 칼.
이거 두리번이야.
현중아 일로 와서 다른 것도 보러 가자.
신기하다.
신기하다.
신기하다. 엄망기는 이게.
현중아 이거 뭘까?
응? 오늘 오늘도
현중아 조심조심 올라와.
어른들은 못 올라올 것 같은데.
왠지 이거 부서지게 생겼어.
오두막이야? 어, 괜찮다.
옛날 조, 옛날 조선시대구나.
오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오, 딱딱 두 개.
음.
위.
현지, 현지, 브이.
아빠 대박.
아빠 보고.
아빠 신기해. 어? 보라색이랑 노란색이. 정말. 아빠도 보자.
쌀통이다.
뱃살송이, 뱃살송이.
개미는 사망했습니다. 개미 사망. 현중아 개미 사망, 사망했습니다.
여기도 죽었어.
여기도 죽었어.
음.
이거 뭐야?
은영아, 산 더러워진다.
하나 컸어.
못 맞췄지. 백 킬로미터 이상 못 뛰었지.
진짜?
음. 음.